네?
아,
希望大家步步高升，天天开心。
아, 의미가 좋네.
내가 봤을 때 이거 공명 오빠가 제일 잘생겼으니까.
공명 하나도 안 들렸다.
하나도 안 들렸어.
안녕하세요. 한류
쇼.
니엔.
네, 오늘 인사가 이렇게 꼬인 이유가 뭐죠?
한 명이 안 왔네.
네, 한 명이 안 왔어요.
네.
웨이니가 안 왔네.
웨이니가 정확히 여덟 시로 약속을 잡았는데
네.
저 시- 시계
지금 삼십사 분입니다.
삼십사 분입니다. 네. 여기 왜 왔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자, 해주세요.
저희 녹음하러 왔고요. 네. 어떤 녹 어떤 녹음이죠?
<laughs> 아, 그거 그거 한마디 하고 넘기는 거예요? 아니, 오늘 우리가 연습한 그 Always Online이라는 노래를 오늘 녹음을 하러 왔습니다.
네. 드디어.
드디어.
아,
네.
어떻게 멜로디 숙지들 되셨나요?
아, 발음이 너무 어려워서
네.
네.
그리고 이 넘어가는 거. 되게 혼란스러웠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우리를 또 도와주실 엄청난 분을 모셨습니다.
엄청나게 유명한 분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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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간단히 소개를.
네, 안녕하세요. 중국어 아나운서 엠씨 하고 있는 오유미라고 합니다.
와.
일단 프로필 보고 오시죠.
네.
네, 이런 분입니다.
네, 아, 대단하다.
네. 저희의 이 가사 지적을 이 엄청난 분을 모시고.
네. 아, 우리 쓰레기인데. 아, 너무 고퀄을 모셨어.
사실 너무 걱정되고 있거든요 지금.
그러니까요.
네.
아.
네, 어쨌든 뭐 해보시죠.
한번 들려드리는 걸로.
어, 네.
자, 선생님 준비되셨나요?
저한테 하나 보내주세요.
아, 아.
아직 안 보내주셨어요.
자, 이거 보내드릴게요. 잠시만요.
지금 다들 휴대폰으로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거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그러니까. 어이. 자, 갑니다. 시작.
아, 아 맞네, 마치.
어, 꺼져.
어, 네, 네.
쌍놈 새끼, 쌍놈 새끼.
아, 딱 타이밍 좋게 왔죠, 제가.
네. 자, 지각, 지각, 지각.
하필 첫 파트가 필, 첫 파트가 필, 첫 파트가.
어,
무반주 랩 한번 가시죠.
뭐 이름이 뭐죠? 이름 넣고 한번 랩 한번 해봐.
진짜로?
뭐 이런 뭐 이런 거 좋아해요? 뭐 랩 하는 거?
어, 오유, 오유미.
오유미요? Yo, yo, 네 이름은 오유미, 너의 친구는 사유미, 뭐 이런 거.
시작.
编织的生活，任性的跳舞，风干的猫出了头，单方的守候，子弹的温柔，还是修了点什么？
야, 근데 난 잘 모르지만
자,
노, 디아보,
任性的挑拨。
갸보, 갸보,
타오보.
디아보,
어, 갸보.
음.
任性的跳舞。
네, 네.
어, 잘했다.
아, 왜 자기 칭찬을 왜 자기가 하시죠?
아까 少에서 아까 说了点什么라 했는데 少예요.
네. 还是小了点什 么?
음, 네, 잘했어요.
음.
오.
오.
어, 야, 이렇게 발전이 됩니다.
<laughs> 어.
네.
자, 저 갈게요.
네.
샤워, 샤워.
시작.
遥远两端，爱挂在天空飞，当风停了也无所谓，因为啊，
야, 근데 이거 말 안 해도 난 너무 느껴져.
네.
옆에 못 쳐다보겠어.
나는 원래
다시 한번
<laughs>
오빠가 제일 잘할 줄 알았어요.
말하지만, 다시 한번 말하지만,
<laughs>
아, 모르시는구나.
예, 아이돌
네.
꿀제예요.
출신이에요. 예, 아이돌 출신이고,
예.
노래는 잘 하셨는데 <laughs> 只因为你
음.
음, 지,
아니야 그게 아니다. 风停了也无所谓 오 无所谓가 아니라
음.
우, 아,
无所谓예, 우,
봐봐.
우,
네, 无所谓.
와우, 와우.
无所谓, 无所谓.
그냥 바람이 멈춰도 상관없다.
아!
뭔가 지저분하고 맑아요.
说
<laughs> 이유는 모르겠는데.
뭐 발음이요, 사람이요?
准备好了， three, two, one, I'm always online. 和你 one to one, 爱开手扩散，我们连接了穿越天空银河。呜哦呜哦。
이런 눈치 봐.
쌍놈 새끼, 쌍놈 새끼.
혹시 교정할 부분 없나요?
없더라고요.
야.
네.
아, 좆됐네.
그래요.
아, 이렇게, 아, 이렇게. 开始都是 three, two, one，清楚我的孤单，莫人莫只是深刻。
응?
爱恋爱，爱笑了， I'm always online。
끝났네. 거기 뭐냐.
네.
<laughs> 시향추가 아니라요.
네.
잘못됐네요. 그 피, 밑에 병음이 잘못 들어갔네요.
네.
아, 이 새끼야!
아, 아유 이 새끼라니.
네가 했잖아.
쌍놈 새끼, 쌍놈 새끼, 쌍놈 새끼.
모래 모지 是深刻。
잘했어요.
아!
야.
어.
바로 녹음해야 될 것 같은데.
선생님, 우리 중국어 순위 한번 매겨주세요.
아. 아.
외모 순위 아닙니다.
아, 외모 순위 아니고.
외모는 당연히 뭐 나니까.
처음에 지적이 필요 없었던 이분이 일 위시고요.
아.
야.
네, 웨이니 지각왕 웨이니 지각.
필, 제가 첫, 첫 파트가.
오케이, 오케이.
네.
이제 바로
완벽했어.
완성했어. 예.
아까 그 뭐냐 그 발음 차이 그 종이에 써진 거 그것만 아니셨으면 이분이 일 위셨어요.
네. 아!
아!
I know her.
뭐?
야, <laughs> 둘 남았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일, 이기고 싶지 않았어.
그치.
난 얘만 이기고 싶어.
자, 과연,
근데,
와, 박빙이다 이거.
과연.
할게요.
누구죠?
중국어 발음상은?
네.
발음상은?
네.
아,
이번에는 동희 오빠가 좀 나았어요.
아!
공명.
이야!
여메이 여메이 씨가 우리 우리 한류 소년단을 위해서 약간 응원의 메시지 한 번만 해주시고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希望大家步步高升，天天开心。
오!
아, 의미가 좋네.
내가 봤을 때 이거 공명 오빠가 제일 잘생겼으니까.
공명 하나도 안 들렸던 공명.
하나도 안 들렸어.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를 한번 중국어로 해주시고 본인 소개를 해주시고.
음, 아, 중국어로요?
네. 네, 아까 한국어로 했으니까.
嗯，大家好，我是那个目前正在当中韩双语主持人，而且是中韩翻译的一位。嗯，我叫吴优美，我从小就在中国留学，所以中文讲得非常的好。
嗯，非常好。
아, 非常好。
汉。
리우 쇼.
닌 쪼바.
短。
바이바이.
아.
녹음 갑니다.
자, 이제 녹음 가겠습니다.
오케이.